완전 교통가족 스타일, 하라 스타일. 평일 오후 4시 5분부터 하라. 하이브리드 라디오.
이번 주 치러진 2024-25 시즌 AFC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줄여서 아챔 경기에서 광주FC가 처음으로 패배의 쓴맛을 경험했는데요. 상대가 워낙 아시아를 대표하는 강팀이기도 했지만 현장에서 직접 경기를 지켜본 팬들의 입장에선 아쉬움이 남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광주FC 붐업 하라 시간에는 비셀고베와의 경기를 직관하고 돌아온 광주FC 서포터즈 정인균 씨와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튜브에 광주교통방송 검색하시고 들어오셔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인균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비셀고베와의 원정 경기가 지난 화요일에 있었잖아요. 직접 다녀오셨죠?
네, 이번에도 다녀왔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 일본에 있는 오사카 지역에서 한 번 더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들었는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네. 일단은 뭐 저희 광주에 지금 현재 국제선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아침 뭐 한 9시 정도에 집에서 출발을 해도 고베 지역에 도착을 하니까 거의 밤 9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생각보다 좀 왕복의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
와. 사실 일본이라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렵진 않겠다, 힘들진 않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예상 외로 너무 고통스러웠네요. 사실 경기는 아쉽게 2대 0으로 광주가 패배를 했습니다. 패배의 원인에 대해서 사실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인균 씨 개인적으로는 이번 경기 왜 패배했다고 생각하실까요?
일단은 고베는 뭐 감독님께서도 인터뷰를 하셨듯이 올해 약 한 40경기 중에서 가장 강한 팀을 만났다라고 했는데 현장에서 본 입장에서는 그 이야기가 정말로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광주가 뒤에서부터 이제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앞으로 이제 풀어나가는 축구를 하는데 고베가 이제 압박의 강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우리가 패스를 주고받지 못하도록.
네.
사실 K리그에서도 그렇게 압박을 하는 팀이 있는데 보통 60분 하면 다 지치거든요.
그렇죠.
근데 고베는 90분 동안 끝까지 이제 그 압박의 페이스가 유지되고 우리 선수들이 계속 이제 공을 돌리는 데에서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냥 그렇게 경기가 끝난 것 같습니다.
비셀고베가 현재 J리그 1위 팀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좀 좋은 경기력을 좀 보여준 것 같은데 사실 제 유일한 관심사는 그겁니다. 비셀고베의 이 경기장의 잔디 상태는 어떻던가요?
사실은 우리랑 크게 다르지 않은 수준이었다라고 보입니다.
아, 그래요?
뭐 요코하마전 때 저희도 이제 잔디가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고베에서도 저희가 이제 육안으로만 봐도 경기장에서 파인 곳이 많았었고 또 이제 그 확실히 선수들이 볼터치를 하는 데 있어서 뭐 가와사키를 갔을 때나 아니면 이제 용인에서 경기를 했을 때에 비해서 좀 볼이 많이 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네네.
안 그래도 이제 뭐 잔디 상태가 좋지 않으면은 압박을 했을 때 그걸 풀어나가기가 더 어렵거든요. 근데 고베는 한 감독 아래서 지금 오랫동안 압박 전술을 굉장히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쩌면 고베라는 팀이 지금의 잔디에 굉장히 최적화된 전술을 들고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같은 일본이지만 고베가 날이 좀 더웠다라고 인규 씨가 말씀해 줬거든요. 그래서 고베의 잔디도 썩 좋지 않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는데 사실 이 패배 자체는 많이 아쉬워요. 언제나 이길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럼에도 나름의 또 성과가 있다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뭐 팬들로서 성과를 보자면 이날 고베에 간 광주FC의 팬들만 약 300여 명이 됐었거든요.
오, 네.
굉장히 많은 팬들이 올 만큼 참 이제 광주FC라는 것이 단순히 이제 홈에서 경기를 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멀리까지 찾아가서 함께 응원을 해주시는 시민들이 많다라는 점이 가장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저도 뭐 공항에 가도 광주FC의 팬을 만나고 뭐 역에 가도 광주FC의 팬을 만나고 심지어 새벽에 배고파가지고 그 야식 먹으러 나왔었거든요.
<laughs>
한 5시, 6시 새벽 나왔는데 그때도 봤어요.
오, 네. 아.
진짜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여기가 그 고베인가 광주인가 할 정도로 참 이 정도로 참 많은 팬분들이 갔다라는 것 자체가 가장 긍정적인 것 같고 뭐 경기 내적으로도 선수들이 좋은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가 팬임을 알아보는 데는 역시 그 유니폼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알아볼 수 있었겠죠.
그렇죠.
자, 이제 아챔을 4경기를 치렀습니다. 현재까지 광주FC의 순위와 이 광주의 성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고베와의 경기에서 저희가 패배를 하면서 2위 자리로 내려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고베가 1위가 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그 조별리그에서 토너먼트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8위 안에만 들면 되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굉장히 여유로운 상태라고 볼 수 있고 또 뭐 남은 경기에서도 특히 이제 중국팀과의 두 경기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1승 이상을 거둔다면은 16강을 가는 데 있어서는 좀 안정권으로 들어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아쉽게도 아챔 경기에서 첫 패배를 맛봤지만 우리 광주FC에게도 반가운 소식이 있어요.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에 광주FC의 수호신 김경민 선수가 국가대표로 선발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었는데 김경민 선수는 어떤 장점을 가진 선수이고 또 이번 국대 발탁에 갖는 의미가 있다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일단은 김경민 선수가 이제 최고령 두 번째로 국가대표에 발탁이 된 거라고 해요. 첫 번째 발탁이 만 33세의 나이로 발탁이 됐는데 K리그 내에서 오랫동안 이제 잘했던 골키퍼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 다른 선수들의 이름값에 밀려서 좀 우선순위에서 좀 멀어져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리그에서도 워낙 특히나 단순히 이제 선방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 패스를 하고 상대 선수가 압박을 왔을 때 벗겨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리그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이 많이 당해봤거든요.
오, 네. 네네. 오. <laughs> 아, 네네.
네, 4연패를 하셨으니까 그 과정에서 아, 쟤는 꼭 국대를 데리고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울산 감독 시절에 많이 당했었죠. 보통 그렇다고 하면 키퍼분들이 발밑이 좋다라고 표현을 하던데 그런 상황에 김경민 골키퍼가 참 발밑이 좋은 선수인 거죠?
그렇죠. 발밑이 정말 좋기 때문에 사실 골키퍼가 공을 가지고 있을 때는 공을 뺏기가 가장 쉽다고 생각해서 상대가 적극적으로 오거든요.
네. 오.
그래서 울산도 4경기를 적극적으로 왔는데 김경민 선수가 너무 쉽게 그거를 풀어내가지고 오히려 수비할 숫자가 부족해지는 상황이 많았는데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좀 그런 모습을 기대하지 않을까.
<laughs> 네네. 오.
실제로 뽑힌 3명의 골키퍼 중에서 발이 제일 좋거든요.
오.
그래서 선발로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또 우리 광주의 키퍼이기 때문에 꼭 국가대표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하는 모습 또 한번 볼 수 있도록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국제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중요한 경기는 역시 이 시즌 K리그 리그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일부 잔류를 광주FC가 빨리 확정짓는 게 좀 급한 것 같은데 관련해서 이번 주 일요일에 제주와의 시즌 마지막 원정 경기가 진행될 예정이잖아요. 일부 리그 잔류를 위해서라도 이번 경기가 상당히 중요하죠.
네, 일단은 저희가 이제 통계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봤을 때 광주FC가 1부 리그에 잔류할 확률이 95%가 조금 넘더라고요.
네. 아, 95%가 좀 넘어요.
네, 약 95.54% 정도 된다는데 뭐 그 말은 이제 정말 큰 변수가 있지 않은 이상 10위 아래로 내려갈 일은 없다라는 뜻이고 제주와의 경기에서 아마 지지만 않는다면은 사실상 잔류의 확률이 뭐 99% 아니면 100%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원정 경기고 또 이 승리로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면은 7위 자리까지 노리고 더 좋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음. 그렇다고 하면은 현재 제주가 7위이고 광주가 8위인 걸까요? 그러면은 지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하셨는데 비교도 광주는 좀 위험하진 않은 상황일 걸까요?
네, 비겨도 이제 확률이 이제 훨씬 더 높아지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에 대전과의 홈 경기 때도 두 팀 모두 이제 무리하지 않더라고요.
음. 네.
두 팀 모두 비겨서 손해를 볼 게 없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아마 제주전에서도 제주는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뭐 조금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광주 입장에서는 비겨도 손해는 아니다라는 마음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아무래도 제주전을 확실하게 이기고 나면은 일부 잔류를 확정 지어도 좀 되겠죠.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원정 경기 제주전이 한 번 남았고 다음 이제 홈의 마지막 경기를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전북과의 경기로 알고 있는데 전북의 상황도 지금 썩 좋지만은 않잖아요.
저희가 이제 그 95%라고 했잖아요. 전북도 비슷합니다. 95%의 확률로 승강 플레이오프를 갑니다.
<laughs> 아, 승강 플레이오프를.
<laughs> 네.
그럼 지금 최하위가 지금 현재 인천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95%의 확률로 인천은 다이렉트.
인천은 이제 그 거의 이제 100%에 가까운 확률로 승강 플레이오프까지는 간다. 아무리 높아져도 9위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이제 거의 없어졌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는 남은 모든 인천의 경기를 다 승리하더라도
그 자체도 이제 역사의 한순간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다고 하면은 앞으로 한 두 경기 정도 남았는데 리그 경기는 두 경기 정도 남았는데 우리 인균 씨가 예상하는 제주전과 그리고 전북전 혹시 한번 예상하는 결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두 경기 다 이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
특히나 일단 제주전은 저희가 제주 원정에서 마지막으로 진 게 2016년 6월 달이거든요.
오, 네네.
지금 8년 동안 이기거나 비기거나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이제 그 좋은 징크스가 이어지기를 바라고 또 이제 그 마지막 전북전은 전북 입장에서는 이제 정말 급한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급할수록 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급해서 잘할 거였으면 진작 높은 순위를 갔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우리 인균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번 주 일요일에 있을 제주와의 원정 경기에서 광주가 꼭 이 좋은 징크스를 잘 발휘해서 일부 잔류를 미리 확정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올 K리그 시즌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 광주FC의 팬이자 서포터즈 중 일원으로서 한 해를 되돌아보면은 올해는 어떤 해였을까요?
참 여러 의미로 다사다난하다라는 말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제가 축구를 본 이래 광주FC가 가장 많은 승리를 했고 또 제가 축구를 본 이래 아마 가장 많은 패배를 하지 않을까.
네. <laughs>
<laughs> 아직 가장 많은 패배까지 조금 남긴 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남은 경기에서 다 지지 않으면 되는데 한두 번만 더 져도 갱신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만큼 경기를 많이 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또 무승부가 거의 없었고 그래서 참 다사다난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승부가 없다는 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그래도 많이 이겨서 재밌는 일이 많았잖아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시즌이 이렇게 완전히 마무리되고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광주FC가 마지막 경기를 치를 때까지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주FC 서포터즈 정인균 씨와 함께했습니다.
하루 종일 말없이 운전할 땐 TBN 하라. 평일 오후 4시 5분부터 하라. 하이브리드 라디오.